안녕하세요. 경희네 다육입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10시 20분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햇살이 이렇게 비추네요. 어제 오후부터 굉장히 추웠죠. 현재 지금 이곳 온도도 7도 나와 있는데 하우스 안 온도가 아직까지 5도 정도 됩니다. 어제 하우스 그 비닐도 다 내리고 다 덮었음에도 저녁 온도가 3도였습니다. 그러면은 밖에 온도는 조금 더 낮았겠죠. 낮았는데 제가 지금 요 옆에 논에 벼가 익어가는 모습도 보여드렸는데, 저 지금 요 밖에 있는 아이들 그대로 두었거든요. 아무것도 덮지 않고 신문도 덮지 않았고 아마 한 안쪽 온도보다가 한 1도 정도 더 낮았을 겁니다. 그래도 뭐 서리도 내리지 않았고요. 그대로 이렇게 두었습니다. 그대로 두었는데 이렇게 멀쩡합니다. 이렇게 겨울에 온도랑 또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그 지역마다 산간 지역에는 또 서리가 내린 것도 아마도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희성입니다. 이렇게 팝콘을 터뜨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희성, 이렇게 수빙도 보이고요. 이렇게 뭐 더 물이 더 곱게 들었습니다. 어제는 햇살이 조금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햇살이 오후까지 계속 비춰주고요. 또 아침 기온이 한 3도 정도, 내일 또 3도 정도 되면은 물이 급격하게 들 것 같습니다. 하루 만에 물든 모습을 제가 몇 개를 봤거든요. 지금 확실히 밖에 있는 로우가 이렇게 곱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레드베리는 익어가고 있고요. 이렇게 레드베리는 먼저 가지고 온 레드베리가 더 익었습니다. 이렇게 밥도 많고요. 익어가고 있는데 레드베리가 성장이 굉장히 느립니다. 정말 느리고요. 성장이 정말 더딥니다. 얘가 레드베리 이렇게 먼저 가지고 온 아이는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게 벌써 <laughs> 봄부터 이렇게 있던 아이가 이렇게 자구도 달지 않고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성장이 굉장히 더딘 아이가 레드베리입니다. 이렇게 오팔리나도, 목대 오팔리나도 제가 더 굳히고 더 예뻐지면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심어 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팔리나, 이렇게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햇살이 이렇게 비추고 있습니다. 물이 곱게 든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어제 보여드렸던 살구미임금 러블리 로즈도 있고요. 오늘은 판매 영상이라기보다가 어제 날씨랑 또 이렇게 물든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이거는 살구미임금, 웅동자금도 보이고요. 이쪽으로 햇살이 확실히 햇살 있는 쪽이 따뜻하네요. <laughs> 여름에는 햇빛을 피했는데 그게 불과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날씨 변화가 심합니다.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타이니버거도 보이고요. 이렇게 한 번씩 지나가면서 이렇게 물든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로우는 제가 웃거름을 이렇게 퇴비죠. 이렇게 얹었습니다. 확실히 얼굴이 퇴비를 주고 물을 주니까 가을에 이렇게 퇴비 얹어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퇴비입니다. 거름이죠. 거름. 상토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이렇게 퇴비 성분을 이렇게 올려둔 로우고요. 다음에 이쪽에 이쁘죠? 저게 펄리 린지 하나도 보이고요. 고스티 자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구가 엄마 얼굴만 해졌습니다. 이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뭐 약간 추운 감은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이렇게 하루하루 변해가는 그 다육이들 보니까 미소가 절로 <laughs> 지어집니다. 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노블레드가 갑자기 물이 이렇게 노블레드, 그 다음에 줄리아나는 더 빨개져야 될 것 같네요. 아직 분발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줄리아나 이렇게 있고요. 이쪽 진열대로 홍매화도 약간씩 이제 아직까지는 초록색이 많습니다. 홍매화가 익어가면 정말 예쁘죠. 홍매화, 그 다음에 색감이 진한 펌킨도 보이고요. 여기 계절금 둥근잎 비치유리대 이렇게 있습니다. 뒤에 연봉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벤바디스 군생, 그 다음에 블루엘프입니다. 블루엘프 이렇게 약간씩 분홍빛으로 꼭지점을 찍고 있네요. 블루엘프들이. 예. 여기 얘가 홍먼노입니다. 홍먼노. 오렌지 먼노가 아니고 홍먼노. 이렇게. 여기도 제가 여기 얘 밑에 거름을 많이 줬거든요. 그리고 비를 한번 맞췄더니 짱짱해졌습니다. 라자가. 이쪽으로 햇살이 굉장히 잘 비추고 있죠. 이쪽으로 햇살이 잘 비추고 있습니다. 지금 정말 창들이 멋지죠. 베라선금. 이거는 프랭크 라이넬트입니다. 색감이 정말 화려하고 예쁘네요. 프랭크 라이넬트. 이렇게.
어제 또 자구를 떼는 아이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뭉크입니다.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네요. 그저께 또 빗물을 줬더니 얼굴이 더 커졌습니다. 네. 지금 계절에 분갈이 못한 아이들 퇴비를 좀 줘보세요. 작년에 제가 옥상에서 보여드렸던 비료물도 연하게 해서 줘도 괜찮습니다. 비료가 있으신 분들은 비료물 연하게 타서 줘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. 지금 물방울이 그저께 준 물방울이 아직까지 있네요. 어제 날씨가 흐려서 물을 털지 않았거든요. 그대로 있네요. <laughs> 라일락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있고요. 이쪽에는 아직 어둡네요. 실루엣도 그냥 하루가 다르게 그냥 이렇게 곱게 곱게 물이 들어가네요. 실루엣 요거 제가 저번에 분갈이했는데 완전 자리 잡았습니다. 속 입장이 여기 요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. 원종 복랑금. 이렇게, 이거 지금 오렌지 몬로가 요거 남았습니다. 이렇게 인기가 좋네요. 굉장히 짝 먹어야만이 얼굴은 작지만은 이 목대가 있고요. 이렇게 오렌지 먼로 살구미 임금 얼굴이 굉장히 통통하고 예쁩니다. 3,000원. 이렇게.